스포츠 분석 5분 뉴스의 은하 앵커입니다. 핵심만 빠르게 여러분의 바쁜 일상을 채워드립니다. 저희 무료 멤버방에 입장하시면 더욱더 많은 분석 픽을 받아보실 수 있으며 개개인적으로 픽 공유도 해드리고 있습니다. 하단에 링크 첨부해 놓을 테니 입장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무료 회원분들의 프로토 당첨 내역들과 카카오톡 무료 적중pick 인증 사진입니다. 스포츠 분석 5분 뉴스의 추천 배팅 또한 마지막에 나오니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첫 번째로 브렌트퍼 대 첼시입니다. 브렌트포드는 울버햄튼 원정을 승리한 이후 리그에서 3연패를 당했습니다. 맨시티와 리버풀 등 우승권 팀들에 패한 건 그렇다 쳐도 하락세의 웨스트햄 원정 대패는 뼈아팠습니다. 최근 상대 선수와 코치 등과 연달아 언쟁을 벌이며 트러블메이커로 평가받는 무파이가 골을 넣긴 했지만 수비가 무너졌습니다. 스리톱의 한 축인 은베우모를 비롯해 히키와 다넬트 등 부상자가 많은 점도 경기력 기복의 원인입니다. 첼시는 주중에 리즈를 제압하고 FA컵 다음 라운드로 진출했습니다. 그러나 엔조 페르난데스를 중심으로 갤러거와 카이세도가 버티는 막강한 중원이 있고 부상자들이 어느 정도 돌아왔기에 일정에 대한 부담은 크지 않다. 잭슨과 팔머, 은쿤쿠 등이 스리톱으로 나설 것으로 보이는데 스털링이 원정에서 조커 역할을 할 것입니다. 브렌트포드는 에버튼의 징계 약화로 인해 순위가 한 단계 떨어졌습니다. 그로 인해 강등으로 가는 18위 팀과 승점차가 5점에 불과하기에 홈에서 승점 3점이 간절합니다. 타이트한 일정을 소화해야 하는 첼시 상대로 오니에카와 옌센 등이 라인을 올릴 수 있습니다. 공격적으로 나설 상대를 맞아 강력한 중원이 주도권을 주지 않을 것이고 은쿤쿠와 스털링이 측면 돌파로 해결할 첼시가 승리할 것입니다. 다음으로 에버턴 대 웨스트햄입니다. 에버튼은 최근 5경기에서 승리를 챙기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맨시티 원정 패배를 제외하면 1패도 당하지 않았는데 토트넘과 브라이튼을 상대로 승점을 따냈습니다. 깨예와 오나나 등 중앙에 나서는 볼란치진이 쉽게 주도권을 내주지 않았기에 상대와 접전을 가져갔습니다. 최근에는 10점의 징계가 6점으로 줄며 강등권을 벗어나기도 했습니다. 이 경기는 홈이기에 베투와 칼버트르윈을 투톱으로 기용해 적극적으로 골을 노릴 것입니다. 웨스트햄은 지난 홈경기에서 승리하며 한숨을 돌렸습니다. 아스날전 대패를 비롯해 최근 연패로 흐름이 좋지 않았는데 홈팬들 앞에서 자존심 회복에 성공했습니다. 상대의 집중 견제에 고전했던 보인이 해트트릭을 기록하며 팀에 승점 3점을 안겼습니다. 부상에서 돌아온 파케타가 포함된 스리톱의 움직임도 좋았고 워드 프라우스가 공격을 잘 지휘했습니다. 그간 브라질 국대 공격수인 파케타의 결장 속에 이선 지원이 불안했는데 그의 복귀로 쿠두스와 보인에게 충분히 공간이 나고 있습니다.
또 볼 점유에 강점이 있는 칼빈 필립스가 징계에서 돌아오기에 수책과 함께 에버튼 중원의 공세를 막아낼 수 있습니다. 안토니오의 후반 활약도 기대되는 웨스트햄이 승리할 것입니다. 다음으로 뉴캐슬 대 울버햄프입니다. 뉴캐슬은 최근 4경기에서 1승에 그치며 순위가 10위까지 추락했습니다. 그러나 6위 팀과의 승점차가 7점에 불과하기에 연승에 성공하면 언제든 순위를 끌어올릴 수 있습니다. 주중 경기에서는 챔피언십 팀을 잡고 FA컵 여정을 이어가기도 했습니다. 장기 부상자 이슈가 있긴 하지만 이삭이 돌아왔고 마일리와 기마랑이스가 버티는 중원 강점이 확실한 팀입니다. 울버햄튼은 역시 주중 경기에서 브라이튼을 잡고 FA컵 8강에 진출했습니다. 경기 시작과 동시에 레미나의 선제골이 터졌고 남은 시간을 잘 버텨냈습니다. 그러나 잃은 것이 큰데 팀 내 최다 득점자인 황희찬이 햄스트링 부상을 당하며 당분간 출전하기 어렵습니다. 벨레가르드와 네투 등이 황희찬과 쿠냐의 공백을 메워야 합니다. 원정팀은 팀 내 득점 1, 2위인 황희찬과 쿠냐가 모두 부상을 당하며 이번 원정에 나설 수 없습니다. 보트만과 라셀레스, 트리피어 등이 나설 뉴캐슬의 수비를 쉽게 넘기 어렵습니다. 알미론과 머피, 고든이 측면을 넘어서며 기회를 노릴 뉴캐슬이 홈에서 승점 3점을 챙길 것입니다. 다음으로 노팅엄포 대 리버풀입니다. 노팅엄은 지난 라운드 원정 경기에서 빌라에 패했습니다. 깁스 화이트와 니아카테의 골이 나왔지만 폭발적인 상대 화력을 저지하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주중 일정에서는 맨유에 패하며 FA컵 여정의 종지부를 찍었습니다. 단, 리그에서 잔류 경쟁 중인 걸 감안하면 컵대회 탈락이 그리 부정적인 건 아닙니다. 이제 리그에 집중하며 승점 추가를 노릴 수 있습니다. 리버풀은 리그컵 우승에 이어 리그와 유로파, FA컵까지 우승을 노리고 있습니다. 팀의 살라와 디오고 조타, 알리송 베커 등 부상자가 속출했지만 리그 선두 자리를 맨시티에 내주지 않고 있고 주중 경기에서는 로테이션을 가동하며 FA컵 8강에 진출했습니다. 팀이 기대하는 18세의 공격수 제이든 단스와 루이스 쿠마스가 3골을 폭발하며 사샘 격파의 선봉 역할을 했습니다. 주중에 일정이 있긴 했지만 그건 노팅엄 역시 마찬가지였습니다. 외려 인저리 타임이 길었고 끝까지 접전을 펼친 노팅엄의 피로도가 더 클 수 있습니다. 사샘전을 쉬며 이 경기를 기다린 루이스 디아즈가 최전방과 측면을 오가며 상대 수비를 공략할 수 있고 맥알리스터와 흐라벤베흐의 중원 지원이 있을 리버풀이 승리할 것입니다. 다음으로 토트넘 대 크리스털입니다. 토트넘은 지난 라운드 경기가 첼시의 리그컵 결승 일정으로 인해 미뤄지며 휴식했습니다. 4위 경쟁을 하는 상황인데 빌라의 승점 5점이 뒤처진 상황입니다. 그래도 손흥민과 파페 사르 등이 대표팀 일정을 마치고 건강하게 돌아왔고 메디슨과 히샬리송 등 주축 선수들의 컨디션도 꽤나 올라온 상태입니다. 충분히 휴식하고 나서는 이번 경기에는 주전의 출전 시간을 늘릴 것이고 우도기가 돌아올 수 있습니다.
크리스탈 팰리스는 번리를 완파하고 중하위권과의 격차를 벌렸습니다. 승리 추가의 어려움을 느끼며 강등권 추락의 위험도 컸던 최근인데 기분 좋은 승리를 거뒀습니다. 조던 아예우가 2경기 연속골을 기록했고 마테타도 특유의 피지컬을 앞세운 침투로 상대 수비를 공략했습니다. 단 구에이가 부상으로 빠진 수비진은 언제든 불안한 상황이 올 수 있습니다. 팰리스는 구에이가 부상으로 빠진 이후 리차즈와 워드 등을 센터백으로 기용한 3백으로 안정감 있는 수비를 노리고 있습니다. 그러나 메디슨의 패싱게임 전개 속에 손흥민과 쿨루셉스키, 히샬리송과 브레넌 존슨이 공격에 나설 홈팀을 90분 내내 막아내긴 어렵습니다. 우도기의 측면 지원도 있을 토트넘이 승점 3점을 더할 것입니다. 이상으로 저희 국내 최고 분석가분들의 추천 배팅입니다. 더욱더 자세한 조합픽은 국대 최대 스포츠 정보방에서 무료로 받아보실 수 있으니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 클릭해주시면 친절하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짧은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조금이나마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